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예, 오늘은 그 우리 삭초팀, 예초팀이 돌아가지고 어, 예초를 하고 있는데요. 어, 신고가 돌아가지고 어, 기물을 파손됐다. 그래가지고 그 상황을 한번 어떻게 되는지 파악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염수 탱크를 어, 연결해 가지고 분사하는 그 호수를 뭐 다섯 군데씩이나 어, 파괴를 시켰다, 훼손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상황이 어떤지 지금 점검하러 확인차 가고 있습니다. 예초 작업을 할 때는 어, 삭초기의 예초기의 그 회전날 부분에 칼을 달거나 또 줄을 달거나 또는 줄과 칼을 같이 달거나 이러거든요. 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벌초를 할 때 보면은 상석을 때려가지고 땅땅 상석도 깨지고 어, 칼날도 깨지는 거 봤잖아요. 그것처럼 어, 조경시설물이나 아니면은 어, 뭐 저런 것들, 어, 데리네이터, 데리네이터나 아니면은 어, 다른 시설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칼날에 맞아 가지고 파괴가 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줄날은 사실 그런 게 잘 없는데 칼날은 어, 그런 게 왕왕 발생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일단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칼날과 줄날을 달아서 줄날을 길게 빼게 되면은 거의 한 뭐 칼날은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니까 중앙부에서부터 십오 센티미터가 가야 다이지만, 줄날 같은 경우는 뭐 삼십 센티미터를 빼보면 중앙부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근접하더라도 어, 맞을 수 있다는 거죠. 잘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기물 같은 거를 보호할 수가 있는데, 예, 칼날만 달고 하거나 안 그러면 칼날 줄날을 같이 달더라도 어, 좀 신경을 덜 쓰게 되면은 어, 실제로 이렇게 파괴되는 경우가 어, 있더라고요. 이게 사실 발생하면은 아, 문제는 참 민원이거든요. 나중에 그 염수탱크에 염수 넣어놨다가 물이 질질 새보세요. 어떻게 되는가. 그것도 눈 오는 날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민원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돈을 떠나가지고 그 피해가 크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저는 항상 그 줄날을 어, 이용해서 어, 벌초를 하라고, 어, 예초를 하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칼날을 달아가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에, 예초를 해놨습니다. 갓길에다가. 어, 이렇게 염수 분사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쇠로 되어 있고 여기는 파이프로 되어 있는, 요, 요 쇠로 되어 있는데요. 음. 아하, 이게 예초기로 잘라 묻단 말, 그게 아닌데. 어, 이게 파손되고 나서 한번 작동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런 물이 구멍이 파였네요.
제 시청자님들 중에도요, 남부지역에 생활하시는 분들은, 특히 경상북도와 대구 쪽에 사시는 분들은요, 칼날만 고집하시는 팀들이 정말 많아요. 예초를 하는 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직접 경기도 쪽에 있다가 여내려 보니까 확실히 에, 날이 더워서 그런지 몰라도, 어, 기온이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풀들이 목질화가 훨씬 빨리 진행돼요. 그리고 훨씬 단단합니다. 그래가 저는 칼날과 줄날을 같이 쓰지, 경기도에서 제가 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어, 예초를 할 때는요, 줄날만 사용했어요. 그리고 특별히 에, 목질화가 많이 진행되거나 아니면은 잡목들이 많은 데는 칼날만 썼고, 그리고 칼날만 줄날만 쓸 때도 있었고, 그렇지만 여기 와서는 거의 대부분을 갖다가 저는 칼날과 줄날을 같이 씁니다. 그런데 여기 계시는 분들을 보니까요, 줄날하고 칼날하고 같이 다뤄줘도 줄날을 띠내보고 칼날만 쓰더라고요. 칼날만 고집하시는 분들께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같은 날 한날 한시에 깎더라도 보름 후에 딱 가보면은 새로 자라는 풀의 양이요, 칼날만 사용했을 때하고 칼날과 줄날을 동시에 사용했을 때요, 거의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한 열흘 있다 갔는데요, 칼날만 써가지고 저걸 예초를 했는데, 어, 감독관이 깎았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봐도 그 정도로 많이 자라있더라고요. 그런데 칼날과 줄날을 같이 썼을 때는요, 보름 있다 가도요, 깎았던 표가 확 납니다. 아, 그분들을 제가 폄하하고자 하는 말이 아니라, 이런 파이프 정도는요, 조경시설물 이런 거 말고도요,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데리네이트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그리고 전선, 특히 전선은요, 아, 극강입니다. 저도 며칠 전에 끊어먹었어요. 왜냐하면 이 줄을 타고 올라가는 걸 제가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선인지를 모르고 이거 당겨놓은 있잖아요. 그 케이블인 줄 알고 가까이 갔더니 그냥 막 파닥 당기면서 날아가는 보니까 전선이 뚝 끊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전기팀에서 와가지고 어, 저, 저거를 복구를 하는데 거의 한 여섯 명이서 두 시간을 복구했습니다. 그런 적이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초 품질에서도요, 저거만 칼날만 썼을 때는요, 사람이 머리 깎다가 머리 깎는 기계가 고장났을 때 쭈삣쭈삣 올라오는 거죠. 그게 눈에 싹 보면 다 보입니다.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산뜻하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그러나 줄날을 쳤을 때는 그게 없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 산뜻한 어떤 느낌이 딱 들고요.
어, 그리고 작업량에서 무엇보다도 어, 줄날과 칼날을 같이 쓸 때와 칼날만 썼을 때는요, 어, 최소한 어, 세 명이 치면은 네 명이, 칼날 네 명이 치는 것보다 세 명이 줄날하고 칼날을 같이 쓰는 세 명이 더 많이 한다 그런 거. 그게 제 경험이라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